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등학교 5학년 2학기 1보다 큰 소수 곱하기 자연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총 하나, 둘, 셋, 세 개 있습니다. 방법 1은 덧셈식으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2.3 곱하기 4는 2.3을 몇 번 더한 것일까요? 동영상을 멈춰보시고 몇 번인지 생각해주세요. 정답은 2.3을 4번 더한 것입니다. 정답을 맞추셨나요? <laughs> 그래서 2.3 더하기 2.3 더하기 2.3 더하기 2.3을 해주면 4.6, 4.6이 나오고 한 번 더 더해주면 6.9가 나오고 또 더해주면 9.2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2.3 곱하기 4는 9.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방법 2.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하기. 2.3 곱하기 4는 네모 10분의 네모가 되는데요. 10분의 네모가 되는데 2.3은 분수로 나타냈을 때 10분의 몇이 될까요? 동영상 멈추고 몇인지 생각해주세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10분의 23입니다. 맞추셨으면 축하드립니다. 2.3이 소수 대신 써주고 곱하기 4입니다. 저희는 초등학교 5학년 2학기 때 배웠습니다.
분모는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멈추고 정답을 생각해 주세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분모는 안 바뀌고 분자끼리만 더하는 방법입니다. 23 곱하기 4는 92가 나옵니다. 그러면 분모를 그대로 써주면 10분의 92가 나오는데 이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9분의 10분의 2가 나오고 9와 10분의 2를 소수로 바꿔주면 9.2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2.3 곱하기 4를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했을 때 9.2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는 얼마냐면은
자, 방법 3. 0.1의 개수로 계산하기.
2는
2.3 곱하기 4는
마이너스 a제곱은 얘 0으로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은
4인데요. 그럼 2.3 곱하기 4에 나와 있는 2.3은 0.1이 몇 개 있는 걸까요? 동영상을 멈추고 생각해주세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0.1이 23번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0.1 곱하기 23 곱하기 4를 해주는 것입니다. 는 0.1 곱하기 92죠. 92는 0.1이 92개 있는 것이므로 9.2가 나오게 됩니다. 번에 2.3은 0.1이 23개인 거를 3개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그냥 0. 몇으로 표현하지 않고 23으로 표현할 것입니다. 23 곱하기 4는 3, 4, 12, 4, 2, 8, 1 대충 92죠. 여기 92 경우점을 2개짜리 여기에 점을 찍어주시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